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 진짜 사람이 사람이 이거는 움직일 수 없는 더위다.
일, 영, 칠.
우리 위로 다시 올라가야 돼, 소연아. 소연아, 핀 꽂을까? 핀 안 꽂을 거야?
어, 선생님이 문 열어줄 거야. 정리하고 문 열어주신대. 선생님, 선생님 문 열어주세요. 선생님.
응, 좋아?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어, 반짝반짝.
소연아.
와.
가봐라. 저 바닥에도 있네요. 가봐라.
얼마큼 재밌었어? 많이? 도장 받았어? 어디 받았어? 오, 잘했네. 다른 거 어떤 거 입을 거야? 그럼 가서 소연이가 골라서 와봐. 가서 골라봐. 얘 입을 거야? 아, 힘들어. 아, 밖에 너무 덥다, 그치, 소연아? 뭐 하는 거야? <coughs> 아우. 그래도 엄마가 감기가 많이 좋아졌어. 소연아, 일로 와. 너무 가까워.
아니야.
아니야.
뭐가 아니야. 아, 더워. 아, 서윤아. 응?
이.
장난치네, 장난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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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금 따그닥 하는 거야? <laughs> 못 살아. 아, 아, 어, 장난치는 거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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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괜찮아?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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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붕붕붕붕붕붕붕. 그만해. 그만해.
아니야.
더 할 거야?
네.
아우. 소희 낮잠 언제 잘 거야?
아니.
앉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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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아니야. 아.
너무 가까워. 일로 와.
아, 마야, 마야.
너 엄마 어딨어?
응.
뭐야 그게? 일로 와. 속눈썹이 누나 밑에 또 됐다.
아자.
됐다. 소희 로션놀이 한다며. 로션놀이 할 거야?
응. 아니야. 응.
응. 짠. 로션놀이 한다며.
응. 응. 응.
이.
야.
<laughs> 자,
응. 아조공.
이쪽도 짠.
아조공.
응?
아조공.
거울이야, 거울? <clears throat> 이쁘다, 이쁘다 해주잖아. 아이고, 이쁘다. <laughs> 볼 아프겠는데?
응.
또?
저. 어쨌든.
<laughs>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건들지 말아주세요. 일로 오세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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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쪼쪼쪼.
아니야.
이거?
아까.
알았어. 쿨쿨쿨. 쿨쿨쿨쿨쿨쿨쿨. <clears throat> 쿨쿨쿨쿨쿨.
아빠.
홍합.
왕.
얘도 잠을 자네. 소희 얘 뭐야?
응.
얘 박쥐.
아기.
어, 박쥐도 잠을 자고 있어. 쿨쿨쿨쿨쿨쿨. 오? 쿨쿨쿨쿨 다 잠을 자네.
아빠.
맞아. 호박이야. 호박도 잠을 자고 있어. <clears throat>
꿀꿀.
얘 뭐야?
아기.
맞아. 물고기. 물고기도 잠을 자고 있어.
꿀꿀꿀꿀꿀.
장난감도 잠을 자네.
응.
소연이 장난감 잠자나? <laughs> 소연이 장난감들도 밤이 되면 잠을 자지?
응.
<clears throat> 소연이 이건 뭐야?
응.
이건 뭐야?
그, 그, 그.
맞아, 코끼리. 봐봐! 코끼리가 잠을 자고 있어.
엄마기.
어, 맞아. 엄마 코끼리야.
응.
어? 얘는 벌레인가?
네. 음.
고양이도 잠을 자네.
응.
끝!
응.
<clears throat>
응.
설마 거미도 잠을 잔다. 거미줄에서.
응.
응, 거미도 거미줄 만들어 놓고 잠을 자고 있네. 잘 자 해줘.
자.
다른 거, 다른 거 읽고 싶으면 가져와.
가자.
그거 뭐야?
응. 안녕.
고맙습니다. 여기 앉아.
응, 응, 응.
거기 앉게?
응. 조,
쭉. 이거, 이게 어디로 갈까요? 쭈쭈쭈쭈쭈쭈쭈쭈. 오! 신발이었네. 얘는 무슨 선물일까?
예, 예.
고맙습니다. 음, 이거 리본. 이것도 선물이래. 소윤이 고맙습니다 해봐.
물.
어, 선물. 소윤이 선물 받을 때 좋아?
응. 응.
엄마도 선물 받으면 좋아. 소윤이 나중에 엄마 선물 사줄 거야?
응.
<laughs> 고맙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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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갑자기? 어디, 어디?
응, 예.
선물이 어딨어?
유.
선물 가져와봐, 그러면 소윤이가.
엄마냐. 엄마냐, 엄마냐.
소윤아, 맛있어?
응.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소윤아, 그거 선물 안 받았으면 어쩔 뻔했어? 소윤아, 옷 갈아입어야지. 어, 갈아입자. 그리고 왜 이렇게 가까이? 숑. <laughs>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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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박소윤, 일로 와, 옷 갈아입게. 손 빼고. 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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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손 빼. 헤이, 손 빼. 손 빼. 손 빼. 손 빼. 갈비뼈 연주해야겠다. 옆으로 가져와, 소연아, 옆으로. 옳지, 잘한다. 필 수 있겠어? 펴봐. 오, 오, 잘하네. 오, 잘하네. 오. <laughs> 나가려고?
응.
밥 먹고 나가자. 밥 안녕?
응.
밥 먹어야 돼.
응.
꼭꼭 씹어 먹어.
그.
응, 고기.
응.
맛있어? 아이고. 순이가 좋아하는 가지도 먹고.
응.
음.
응.
음. <laughs>
음.
엄청 잘 먹네. 순아, 그거 밥 다 먹을 거야?
응.
꼭꼭 씹어 먹어.
아니야.
<laughs>
안녕. 안녕.